네, 안녕하세요. 평안히 주셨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주셨습니다. 오늘도 온전히 주님의 이끌리심을 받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에 이끌리고 상황에 이끌리는 삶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또 다른, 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만나를 주셨죠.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은 양식을 주셔서 그 양식, 그 만나를 먹고 얼마든지 편안하게 살 수 있게끔 하셨습니다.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이번엔 원망하는 이유가 어, 고기를 먹고 싶다는 거예요. 애굽에 살 때는 너무나도 풍족하게 먹었는데 광야 생활을 하면서 고기도 제대로 먹지 못한다고 불평하는 겁니다. 사실 그렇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이야기를 들은 모세가 너무나도 황당하고 마음이 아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이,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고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못하겠다는 거죠. 더 이상 이 백성들을 이끌 자신이 없다. 어떻게 하나님은 나에게 이 백성을 맡기셔서 나로 하여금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게끔 하시는가라고 모세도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세요. 백성들로 하여금 고기 먹을 준비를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한 달 동안 고기를 어, 실컷 먹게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모세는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장정만 해도 육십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림잡아도 모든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명은 될 터인데 한 달 동안 이백만 명에게 어떻게 고기를 먹을 수 있는가? 그것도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데 과연 가능한 말씀을 하시는가?
어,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으로 바로를 물리치셨죠. 그리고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시내산에서 일 년이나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머물고 살게 하셨습니다. 어, 그것을 다 경험을 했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 고기를 먹겠다고 불평을 하고, 모세는 이런 어, 배은망덕한 백성을 돌보라고 하신 하나님 앞에 또 원망을 하는 거죠. 모세가 왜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나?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모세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원망하는 백성들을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 능력에 문제가 있느냐? 내가 능력이 줄어들었느냐? 내 능력에 한계가 생겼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시고 출애굽시키시고 홍해를 가르고 이 땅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무언들 못하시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도 손이 짧아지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 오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출애굽 당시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동행하시는 똑같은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상황을 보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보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느냐 아니면 사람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 행하는 일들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손은 결코 짧아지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상황만 바라보고 그리고 환경만 바라보면 우린 실망하고 좌절하고 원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짧아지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그분만을 눈을 들어 바라보게 하시고 상황에, 상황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환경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더욱더 주님을 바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손이 오늘도 결코 짧아지지 않았음을 누리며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